와, 자루도다! 빨리 가야 돼. 개굴닌자 좀만 더 속력을 내. 좋았어, 거의 다 왔다. 수고했어. 자, 여러분들 모두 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사냥꾼은 웬 개굴닌자를 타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포켓몬 협회에서 내려온 지령 때문인데요. 이게 바로 급한 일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리죠. 사이군, 긴급한 일일세. 정글 지역의 8세대 환상의 포켓몬 자루도가 위험에 빠진 듯하네. 다이맥스화로 인해 대나무 숲에 몸이 끼어서 동료 자루도들도 주변에서 사람이 못 들어오게 경계를 하고 있다고 하더군. 조심하게! 와우! 주변 동료 자루도들부터 물리치고 자루도를 포획해보게. 이리 하여 급하게 오게 됐습니다. 그 어떤 트레이너보다 제가 빨리 와서 자루도를 포획하고 싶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미션도 이어서 공개를 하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은 서다올님이 내주셨고요. 중복이 아닌 전설의 환상 볼로 잡기입니다. 보상은 이로치 포켓몬 소환인 것 같은데 깬 다음에 보상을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글은 진짜 이거 이동이 불편하단 말이야. 좀 올라가서 확인하면은 확인하기가 쉽지 않을까? 어? 저 꼬리는? 뭔가 딱 봐도 다이맥스 같은 느낌인데 좋아, 그냥 올라가지 말고 빨리 수영해서 가자. 뭐지? 오! 오! 자루도다! 대박! 얘들아, 난 너희를 해치지 않아. 말만 잘 들으면 돼. 자, 지옥의 골린자로 변신하고 하이드로 펌프. 오, 엄청 세 자루도! 이겨라! 그렇지! 얘들아, 난 너희를 해치지 않아. 포켓몬스터! 자, 어떤 녀석이 꼈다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엄청 커 보이는 녀석이 지금 몸이 낀 것 같아요. 대나무 숲에. 자루도들이 원래 이런 정글 대나무 숲에 사나? 와, 여기 진짜 전투하기가 너무 애매하다. 개굴닌자도 몸이 꼈어! 와, 일단 닿긴 닿아요. 맞는다, 맞는다. 오케이, 한 마리 더 제거 완료. 우와, 뭐 손이 있다마네. 레쿠자. 오, 레쿠자 나온다. 메가진화! 용의 춤 많이 추고. 자, 용의 파동! 그렇지! 자, 다 물리쳤나? 가 아니라 여기도 한 마리 있었네. 그렇지, 용의 파동! 와, 체력 계속 채워. 뭐야, 얘 정체가 좀비야? 그렇지, 컷! 자, 다음은 이 녀석이다. 와, 이 거대한 거 보소. 자, 일단 제가 지난번에 얻은 마스터 큐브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단번에 잡아보도록 하죠. 그렇지.
자루도를 포획했습니다. 나이스. 어라라? 우와, 여기 자루도들이 아직 많이 남았네. 그러면 내가 잡은 자루도로 자루도를 동족 살해를 해볼까? 자, 뭐 풀타입으로 때리는 것 같은데 뭐 공격을 못하네. 원거리 공격이 없나봐요, 자루도가. 아, 이러면 뭐 어쩔 수 없지. 개굴닌자 가자. 아, 얘네 근데 다 체력 채우는 기술 갖고 있어가지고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일단 메가진화 시키고 용의 파도! 그렇지. 자, 마지막 한 마리 어딨냐? 여기 있네. 됐다. 이러면 이제 자루도 무리는 잔당은 다 없는 거죠. 자, 일단 빠르게 빠져나가자. 후, 다행이다. 와, 이거 어쩌다가 근데 저 대나무 숲에 들어가게 된 거람. 자, 잡은 자루도를, 우와, 얘 무슨 뭐 무한정으로 다이맥스 유지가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엄청 커요. 좋아, 그럼 일단 자루도를 데리고 포켓몬 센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루도 기술을 한번 배워보죠. 여기다 넣어주고 기술 TM을 넣어준 다음에 어디 보자. 풀타입이 있기 때문에 파워 Whip 요거 배워주면 될 것 같아. 정글 힐링 요것도 90레벨에 배우는 기술로 나와 있네요. 또 하나 가져가고. 자, 일단 요렇게 한번 배워보자. 오, 자, Power Whip을 1번에 넣고 2번에다가 정글 힐. 아까 애들이 정글 힐인가 이거 써서 계속 살아남은 거 아니야? 자루도가 악타입도 있거든요. 악타입에다가 공격형 타입이라 특공이 낮아요. 물기를 배울 수 있네. 이거 일단 하나 가져가고. 이 정도면 되겠다. 암해머도 배울 수 있긴 한데 포켓몬 사냥꾼 특성상 근접 공격은 개쓰레기입니다. 최대한 원거리면 좋겠다. 자, 배워주고. 자, Power Whip 써볼게요. 약간 다 근접 같은데? 뭐냐? 잠깐만, 자루도 레벨 100인데 이거 어? 레벨 쪼랩들한테 지금, 아, 죽은 게 아니라 배고파서 아사했구나. 아, 이놈이 진짜 hungry 포켓몬스터. 자자, 먹을 거 많이 넣어줄게. 먹어라 먹어라. 됐어. 근데 자루도가 뭐 보니까 일반 폼이 있고 아빠라는 폼이 있던데? 이게 뭐지? 메가진화 한번 시켜볼까? 일단 메가진화는 할 수 없고요. 다이맥스는 할 수 있나 보자. 다이맥스! 뭐야? 나니? <laughs> 아니, 큰 놈들은 다이맥스 하면 미니맥스가 돼. 좋아, 이 상태로 한번 싸워보자. 체육관 관장씨. 오! 오, 루도루도! 어? 짱센데? 뭐야, 벌써 끝인가? 여기서 벌써 끝이면 나랑도 싸워야 되겠어. 컷! 어? 잠깐만 여러분들, 개꿀팁! 체육관 관장 그냥 도끼로 죽이면은 배지 얻을 수 있음! 아! <laughs> 악용은 하지 않는 편이 재밌겠죠? 자루도의 무력을 좀 더 입지를 위해서 다이맥스 배틀 또 빼놓을 수 없겠죠? 다이맥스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소원의 덩어리가 이제 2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좀 큰일인데? 일단 소환해보자. 아! 아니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이거 안되겠군. 자루도 본때를 보여줘. 잠깐만, 잉어킹 도망간다. 물기! 좋아. 우와, 한방컷! 아, 잠깐만, 소원의 덩어리 안 나왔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발! 자, 오케이. 근육몬 나왔고요. 자루도 공격! 와우! 일단 단일적 파워 하나로는 강력한데? 나쁘지 않아요. 오, 맘모꾸리 좋아. 자, 이번에는 파워 휘프 써보자. 풀타입. Wow! Wow wow! 하나 둘 셋. 오케이, 소원의 덩어리 많이 나왔다. 오케이, 이거. 아! 아, 보라색이었는데. 자, 비켜보시오. 최소 전설이랑은 싸워봐야지 또 안단 말이지. 아, 이것도 똥쓰레기들만 나오네. 이게 뭐야. 이 정도로는 자루도한테 간에 기별도 안 온다고. 오, 뭐야, 뭔데 버티냐? 컷! 어, 뭐야? 어? 아, <laughs> 잠깐만, 전설이 나왔었잖아. 카프나비나입니다. 잡을 수 있나? 오, 잡을 수 있다. 이거 카프나비나 포획해야 되나? 일단 한번 싸움을 붙여보자, 자루도랑. 일단 오뚝부터. 야! 아니, 야, 둘 다 죽이면 어떡해. 네가 센 건 알겠는데 너무 무력 과시라고 이거는. 어, 잠깐만, 이거 풀타입인가?
Nope.
아, 벌레 타입이네. 풀타입이면은 제트파워 한번 써볼라 했는데 안 되겠네. 전설. 아이, 주주 가버려. 오, 풀타입? 오, 풀타입이다. <gasps> 야, 이 주주가 아주 그냥 방송 천재구만. 자, 그러면은 자루도한테 풀타입 Z를 낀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이거를 이제 체인지 해주면은 보이시죠? 블룸둠으로 바뀌었죠? 기술이. 저게 이제 제트파워입니다. 이걸로 한번 때려볼게요. 아, 좀 센 애 나와라. 뭐냐 이, 아이씨, 몰라, 그냥 때려. 컷! 우와, 제트파워다 이게 바로. 자, 이 정도면은 뭐 자루도의 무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엄청난 전력이 생겼습니다. 덩치 큰 원숭이. 근데 얘가 무슨 포켓몬이지? 나쁜 원숭이 포켓몬이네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자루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면서, 잠깐! 오늘 미션 보상 안 끝냈잖아. 자, 일단 정확히 보상이 이로치 포켓몬을 소환하는 것 같은데 어떤 포켓몬이 나올라나? 전설이나 환상도 된다고 나와있거든요. 아, 이거 어떡하지? 전설이나 환상도 된다라. 이게 포켓큐브 모드에서는 잡고 싶은 걸 소환한다 해서 잡을 순 없어요. 도전과제가 걸려있는 포켓몬들은 당초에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거는 다음 편에서 제가 보상을 좀 밀어가지고 수배된 포켓몬을 잡을 때 그 포켓몬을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사빠!